뉴저지주에서도 오늘 예비선거가 치러졌습니다. 5명의 한인 후보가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결선 진출 여부가 관건입니다. KBTV의 보도입니다.
오늘 경선을 치르는 한인 후보는 주하원 37선거구 공화당 예비선거에 출마한 마가렛 안 후보로 당내 경합을 벌이게 됩니다. 반면 주하원 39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진 제니정 클러스터 의원과 글로리아 오 후보, 폴윤 후보, 미리암 유 후보 등 민주당 소속 후보들은 당내 상대 후보가 없어 사실상 당선을 확정지은 상태입니다.
한인 후보들이 많아야 우리 이민자들이 살아가는데 좋지 않겠습니까?
이번 뉴저지 예비선거에는 민주, 공화 양당 주지사 후보도 선출됩니다. 6명의 후보가 출마한 민주당에서는 독일 대사를 역임한 필 머피 후보가 유력한 가운데 짐 존슨 후보와 존 위즈니스키 후보가 뒤를 쫓고 있는 양상입니다. 공화당에서는 모두 5명의 후보가 출마한 가운데 킴 과다노 현 부지사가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모든 선거 결과가 공개됩니다. 우리 한인 후보들의 당락 결과가 한인 사회의 기대와 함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BTV 김이삭입니다.